여기
오늘 뭐 시장에 오늘 특별히 오신 이유가 있습니까?
오늘 뭐 저 구미 시민들 저 장날이라고 해서 인사드리러 왔습니다.
네.
와보니까 뭐 맛있는 것도 많고 뭐 많이들 나오셨네요.
예.
뭐 날씨는 좋은데 다들 뭐 장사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일단 뭐 아시겠지만 많이 다녀보셔 아시겠지만 이 시장 경기가 이제 실제 경기를 반영한다고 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시장을 다니면서 혹시 느끼신 점 있다면 또 개선점이 있다면 뭐가 있습니까?
예, 지금 뭐 구미 경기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옛날에는 노점상들도 장사가 잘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은 노점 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다들 뭐 옛날 같지 않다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하고 계세요.
네.
그만큼 지금 구미 경기가 안 좋다는 걸 이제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좀 더 이런 것들을 경기 뭐 활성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이 많이 좀 필요하지 않나.
네. 음.
다들 계시는 분들이 소상공인 뭐 다들 자영업자 뭐 조그맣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인데 이분들이 뭐 생활이 좀 뭐 좋아져야 안 되겠습니까?
네. 네.
그래서 만약에 제가 시장에 당선되면은 이분들을 위해서 좀 지원할 수 있는 방안들, 그리고 좀 더 이렇게 활성화 재래시장들이나 이런 지금 뭐 번개시장, 뭐 목요장터 이런 것도 좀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이 좀 강구돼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.
네. 음. 네. 음. 예. 안 그래도 여기 곰바우 왕족발 장시영 대표가 오랫동안 이제 장터를 해와서 노하우를 잘 알고 있는데, 아까 얘기를 나눠보니까 시장의 홍보 측면, 그리고 이제 좋은 아이템이 있으면 발굴해서 좀 적극적으로 아이템을 개발한다는 그런 지원이 좀 약간 부족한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, 그 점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구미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뭐 특산품이나 이런 것들 많이 있는데 음식은 쪽에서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.
음, 예,
곰바우 왕족발 저도 옛날부터 많이 좀 익히 들어 알고 있습니다.
음,
이 브랜드뿐만 아니고 맛이나 모든 영양 면에서도 상당히 뭐 지명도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좋은 제품의 상품들을 적극적으로 지원 개발해서 구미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음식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네. 아유, 예, 오늘 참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, 예.
예, 수고하십시오.